다시 동영상 시작합니다. 일본 분에게 부탁해서 다시, 에, 다시가 아니죠. 사진, 사진도 한 장 찍었습니다. 예. 이렇게 되는군요. 뭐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우리가 일본이 면적은 에, 우리 남쪽만 말하는 대한민국의 한 네 배 가까이 되고요. 에, 그냥 그렇게만 치면 뭐 아주 큰 나라는 아닌 것 같은데 남북으로 길어요. 그래서 경제 수역이 삼백만인가 뭐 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그리고 그 나라가 이렇게 가늘게 남북으로 어, 펼쳐져 있어서 시차가 없습니다. 에, 그게 에, 나라의 통일과 어, 어떤 생산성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시차가 없는 게. 에. 삼천이백 킬로미터, 삼천사백 킬로미터. 결국 대만 앞까지 가는 거거든요. 남쪽으로는. 네. 아, 이게 지도가 있네요. 아, 도요하라. 도요하라. 홈스크, 홈스크. 예. 마, 마미야, 마미야 카이쿄, 타타르, 타타르. 예. 홈스크, 유즈노 사할린스크, 코르사코프. <laughs> 예. 이거 리시리, 레븐. 이게 소야 해협인데 아마 이게 아마 아직 국제 해협으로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아, 국제 해협이죠, 당연히. 참, 러시아하고 사이니까. 음, 예. 앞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르사코프가 여기입니다. 유즈노 사할린스크, 그 다음에 홈스크. 홈스크가 이제 그 타타르 해협을 건너서 러시아 본토로 가는 페리가 출발하는 도시. 작은 도시죠. 뭐 사할린 전체 인구 얼마 안 되니까요. 예. 아, 소야 미사키라는 노래가 있는 모양이군요. 예, 요시다, 요시다 히로시 작사, 후네무라 데스. 예, 소야 음악비, 소야 미사키, 예, 요시다 히로시, 음, 데츠가 아니라 도루, 도루, 후나무라 도루가 작곡을 한 노래라고 하는군요. 특히 민나노 우타데, 음. 아, 그렇군요. 여기 뭐 어딘가에 뭐 칼기 위령비가 있다고 하던데 저 위에 있는 것인지, 예. 아, 참 시간적인 제약이 있어서요. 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 뭐 저 위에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요거는 제, 제가 일하는 사무실 근처에도 하나 있는데, 세계 인류가 평화롭기를. 네. 자, 일단 동영상을 또 중단하고, 어, 저 위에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